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오늘은 8월 2일 오후고요. 오늘이 울산이 올 여름 들어서 최고 더운 36도를 찍었거든요. 와, 36도면은 지금 뭐 대구가 37도? 거의 울산이 2, 3일을 달리더라고요. 와, 진짜 36도. 제가 좀 전에 촬영하러 나왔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들어갔다가 지금 해가 들어갔거든요. 지금이 오후 4시 정도 되었는데 들어가고 지금 바람이 제법 불어요. 불어서 뭐 촬영하는 데는 뭐 그렇게 지장은 없는데, 와, 36도 대박입니다. 정말. 거의 10분을 있지를 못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바람이 선선하게 많이 불거든요. 제가 차광막이 은박 차광막이잖아요. 은박 차광막이 검정색보다 안쪽에 온도를 많이 더 떨어뜨린다고 하니까 그래도 조금 안심이죠. 이 은박 차광막이. 왜냐하면 제가 은박 차광막 일거리대 여기 아이들을 제가 일주일 전에 저면 관수한 아이들이 지금 많거든요. 여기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때 제가 저면 관수를 하고 한 이틀 정도 에어컨 튼 실내에서 요양을 하다가 3일째 되는 날 밖으로 나왔거든요. 그때는 뭐 낮 온도가 32도, 33도였어요. 그때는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했거든요. 안 했는데 와, 오늘 36도라고 하니까 이 아이들이 물을 준 지는 일주일은 뭐 되었지만 그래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도 뚜껑을 열고 한번 만져보고 <laughs> 수시로 삶기진 않았나 확인을 하는데 지금은 해가 좀 저물어서 좀 그늘이 져서 지금은 좀 안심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물 주지 않은 아이 제가 요 마디바를 제가 여기서 이렇게 꺼내봤거든요. 이 아이는 6월 22일 날 물을 주고 지금 40일이 넘었는데 이 아이는 물을 주지 않았거든요. 왜냐면 잎장이 단단해서 뭐 40일, 50일이 되어도 잎장만 땅땅하다면, 딱딱하다면, 짱짱하다면 제가 물을 주지 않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아이가 짱짱하더라고. 그리고 이 마디바가 물을 굶길수록 프릴이 좀 더 살아난다고 해요. 이쁘죠? 이 아이가 지금 너무 이쁩니다. 여름이 이뻐지는 마디바. 제가 이 마디바를 작년 가을에 샀거든요. 근데 가을하고 겨울에 이뻐지지 않는 거예요, 이 아이가. 이 아이가 매력이 뭘까? 왜 이리 안 이뻐질까 했는데 그때 다른 영상에서 마디바는 여름이 이뻐진다는 말을 들었거든요. 와, 근데 진짜 색도 너무 이뻐요. 가을 겨울에는 이 색이 안 났거든요. 근데 지금 분홍빛이 쫙 돌면서 세상에 마디바가 이렇게 이쁜 아이였군요. 와, 대박입니다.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. 이 아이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를 제가 다시 넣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. 여기 요 자리에다가 마디바를 넣었는데 이쁘죠? 이렇게 봐도. 자, 옆에 물준아이, 일주일 전에 물준아이 테이로사. 이 아이도 정말 지금 일주일이 지났는데 정말 딱딱하거든요.
자, 이 아이가 물을 주었고, 그리고 물 준 아이가 여기 일주일 전에 저면관수 푹 한 아이가 가르시아 이 아이도 지금 보면 와, 딱딱합니다. 전혀 햇빛에 의해서 전혀 열화 현상도 없고 쌍끼는 현상은 전혀 없네요. 제가 그때 거실에서 선풍기 바람으로 어느 정도 말려서 나왔기 때문에, 그리고 와, 크리스피 뷰티 이 아이도 너무 예쁩니다. 이 아이도 그때 물을 줬잖아요, 일주일 전에. 얘도 진짜 풀 하나하나 정말 딱딱하거든요. 와, 이 아이도 정말 짱짱합니다. 그리고 수영 좀 쩍벌이 됐긴 되었지만 이 아이도 입장이 짱짱하거든요. 그리고 그때 솔루치아, 제가 이 아이가 그때 물 반응을 짠하고 혹시나 밖에 나갔을 때 다시 말랑거릴까봐 걱정을 좀 했었는데, 이 아이도 지금 짱짱합니다. 골드젤리 이 아이도 짱짱하고, 정말 이 아이는 정말 통통하죠. 솔루치아. 그리고 여기 캐라리언, 이 아이도 지금 짱짱하고, 대체적으로 물준 아이들이 다 잘했습니다. 여기 테슬라 이 아이도 정말 짱짱하거든요. 그리고 물준 아이가 여기 샤넬 이 아이도 짱짱하고, 이상 없는 것 같아요. 일주일 전에 저면관수한 아이들이 이상이 없고, 그리고 지금 제가 물을 지금 좀 굶긴 아이가 솜니엄, 이 아이를 지금 말랑거리는데 조금 굶기고 있거든요. 이 아이를 조만간 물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물을 주고 거실에 놔뒀다가 놔야 될 것 같은데, 솜니엄 둘이 같은 솜니엄이거든요. 이 아이는 좀 새엽이고, 이 아이는 제가 젤리님한테 그때 뿌리 커팅한 아이를 뿌리가 살짝 난 아이를 받았는데 이 아이가 많이 이뻐졌죠. 진짜 젤리님 보고 계시나요? <laughs> 이 아이가 지금 굉장히 말랑거리는데 수형이 많이 이쁩니다. 색감은 여전하죠. 전혀 색감은 빠지지 않았어요, 이 아이들이. 제가 물을 안 줬기 때문에. 자, 그 외에는 물 안 준 아이, 여기 파랑새, 이 아이도 살짝 말랑거리는데, 그리고 얘는 물 안 줬거든요, 코사지. 왜냐하면 물을 주면은 더 쩍벌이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물을 안 주고 있답니다. 이 아이는 굶겨 보려고요. <laughs> 이 아이는 말랑거리는데 물 주면은 완전히 들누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안 줄까 합니다. 굶겨 볼까 합니다. 8월 말까지 많이 말랑거리거든요, 지금. 죽으면 죽고. 아우. 자, 그리고 이 아이도 제가 물을 안 줬거든요. 아직 짱짱해요. 짱짱한 아이들은 제가 물을 안 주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지금 이쁘죠? 색 많이 안 빠졌죠? 애니콜. 대체적으로 저희 집 아이들이 색감이 아직 봐줄만 합니다. 제가 <laughs> 물 조절을 하기 때문에. 전체적으로 제이드 글로우. 이 아이는 지금 물 준 지 한 달 좀 넘었는데 아직 짱짱하거든요. 제가 많이 말랑거리면 물을 주지, 어느 정도 살짝 말랑거린다고 해서는 물을 주지 않습니다. 괜히 주면 쩍벌이 되니까. 자, 이 아이 찰스톤. 이 아이도 아직 살짝 물거품이 있긴 있는데 아직 이상무입니다. 찰스톤. 그리고 저희 집 레드콘. 이 아이도 지금 아직 짱짱하거든요. 아이스그린. 아이스그린. 그리고 여기는 얼큰이 멀로입니다. 레드 멀로. 멀로가 여름에 탈이 잘 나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한 달 넘게 물을 주지 않고 있고, 이 아이도 제가 최대한 말랑거릴 때까지 있다가 물을 줄 겁니다. 이 아이, 아이고, 얼큰이죠. 그리고 요 안에 토스카넬리. 요 아이도 지금 물 반응이 왔고, 이 아이도 물 준 아이고, 요 아이 콩분들, 이렇게 짱짱하게 잘 있고, 대체적으로 잘 있답니다. 전체적으로. 아유, 괜찮은 것 같네요. 오늘이 36도고 이제 앞으로 36도가 없더라고요. 내일은 35도고 36도가 이제 최고인 것 같고, 이제 점점 다운이 돼야죠. 다운이 돼야 되고, 다음 주 한 월요일부터는 이제 온도가 조금 떨어지더라고요. 밤 온도도 25도로 떨어지고, 지금 밤이 열대야라서 지금 27도 막 그렇잖아요. 그래서 밤낮이 다 더운데 며칠만 더 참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바람이 정말 시원하게 붑니다. 지금 흔들리는 거 보시죠, 여기. 아우, 여기 가위 좀 떨어졌어요. <laughs> 하도 열고 닫았다 해가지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소식 전하고요. 자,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시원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